안 죽어요.
내가 꽉 잡아 비틀어주지.
음흠.
아, 그래. 잘 가라고. 아, 나보고 싸우면서 말까지 하란 말이지. 그래, 좋아. 근데 출연료는 두 배야.
하지만 출연료는 두 배야.
저놈들 혼쭐을 내줄 준비는 됐겠지.
내가 제일 잘하는 게 그거야. 좋아. 이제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어. 오, 사, 삼, 이, 일. 전투를 시작해보자고.
싸우자고?
어, 그렇지. 그래, 뭐 어쨌거나. 처치 작업 개시.
아! 왜 골로 넘겨?
아우, 무거워.
야, 씨, 사 렙 전에는 답이 없네? 사 렙 돼야겠네?
날려버려.
좀 당겨야겠다, 라인.
아우, 무거워. 특성을 골라봐.
바로 그것을.
탁월한 선택이야. 내가 꽉 잡아 비틀어주지.
너무 재촉하지 말라고.
너무 재촉하지 말라고. 아, 뭐야. <laughs> 기분 나쁘게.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져간다. 곧 사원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신규 구독자가 감지되었습니다.
와 금요일 주말 좋아.
아, 세바스찬미님 십오 개월 정기 구독 후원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금요일 뭐 모두가 기다려오는 뭐 그런 시간이죠.
그래, 뭐 어쨌거나
주말이 오기 전 어, 화끈한 히오스 즐기고 있습니다.
얘는 이렇게 싸고 말 거야.
<laughs> 반가워요. 죽은 것 같은데? 할 수 있나?
응? 어, 그렇지. 그래, 뭐 어쨌거나.
나이스.
이거 아주 인정사정 없구만. 한 장을 골라봐.
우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이렇게 싸고 말 거야. 하하, 제대로 터졌어.
정확히 예정된 대로예요.
상대를 둘이나 잡아가지고
아우, 무거워.
사실 다 줘도 되긴 하거든요.
날 시간이 됐어. 이거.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저희가 경험치 앞서요. 안 되겠다.
사원의 마법이 사그라진다. 더 싸우고 싶거든 다른 곳을 알아봐라.
다른 곳을 알아봐.
응? 어, 그렇지. 그래, 뭐 어쨌거나.
어쩌다 흑우라니요. <laughs> 탁월한 선택이죠. 어떻게 흑우입니까?
날려버려.
제 방송에 흑우는 없습니다.
책상을 골라봐.
오,
기동 살렸냐?
뭐지? 먼저 물렸던 것 같은데.
이 요새를 파괴하자.
아니, 이 아저씨가 지금 근데 로보고블린 나오고 나서부터는 좀 비교 되거든요? 제가 이겨요, 지금은. 물론 진노 나오면 얘기가 다릅니다. 진노 나오면 제가 져요. 오, nice. Bottom에서 이득 많이 보는데요?
내가 알아서 할게.
네, 중력폭탄 잘 안 가요. 요즘에는 로보고블린이 대세입니다.
얘는 이렇게 쓰라고 만든 거야.
미드 먹고 bottom 가면 될 것 같아요. 게임 끝나고 특성이요? 알겠습니다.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너무 재촉하지 말라고.
수병이다. 이 필멸도 접근하지 못하게 만들어.
안 죽어요.
로이, 고마워. 하하, 멋진 공격이었어.
이득이죠?
내 점수는 팔 점이야. 얘는 이렇게 쓰라고 만든 거야. 하하, 저거 재산 피해가 엄청나겠는데.
내려갑시다. 오 대 사예요.
아, 도시가 파괴됐어. 잘 가라.
용감한 공격이었네.
어, 나중에 보자고.
진노라서 이거 잠깐 안 가도 엄청 밀리거든요.
책상을 골라봐.
물론 더 밀진 않았지만
내가 꽉 잡아 비틀어주지.
사원의 마법이 이제 잠들 것이다. 내 생각이 바뀌기 전까지.
갑니다.
빨리 갑시다.
분노 뺐고. 아,
이 용병들을 설득해서 우릴 따르게 하겠다.
로보고블린 액티브 아니었냐고요? 예전에는 이제 뭐더라? 방어를 굴리는 거였나? 뭐 그런 거였는데 지금은 저지 불가로 바뀌었어요.
갑니다.
깝니다.
얘는 이렇게 쓰라고 만든 거야.
아, 너무 깊었다 이건. 안 죽은 걸 다행이라고 생각합시다. 워워워워워워 이걸 사네 씨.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아, 이거 top 봐줘야겠는데?
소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top 안 가고 싶거든요 저도. 소냐가 계속 미니까
인가동. 잘했어, 친구들. 최고야.
좀 소냐를, 소냐를 좀 따라가는 느낌으로다가
바로
벽궁만 안 당하면 되죠. 내가 밟을게. bottom 라인이 많이 밀려 있어가지고 경험치를 땡길 데가 없어서 미드에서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특성을 골라봐.
십육.
처치 작업 개시.
나도 갈게.
아우, 대박.
이 꼬마들은 상대도 안.
이게 사실 안 가도 되긴 하는데 최대한 안전하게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상대가 이게 미드랑 top에 세 명씩 보였거든요.
이 약한
그래가지고
얘는 이렇게 쓰라고 만든 거야.
뒷바라지나 해라.
안 가도 되긴 했는데 좀 안전하게 했습니다.
아, 저기 요새가 무너지네. 아주 깔끔했어.
여기까지 할게요. 더 갈게요.
어, 나중에 보자고.
사원의 힘이 바닥났다.
더 안 가면 흑막으로.
너희들 내 생각보단 강하구나.
어, 그렇지. 그래, 뭐 어쨌거나. 얘는 이렇게 쓰라고 만든 거야. 야,
너의 대족장 옆에서 함께 싸워라.
내가 알아서 할게.
그냥 경험치만 오지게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엔진 가동.
<laughs> 일단 합류를 하러 가보긴 하는데 뭐 안 가도 될 것 같거든. 어, 구, 어, 어. 구, 굳이 안 싸워도 될 것 같은데.
어쩌다 요새가 무너졌어. 난 여기서 튀어야겠어.
음, bottom으로. 왜냐면 top은 요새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요새가 있는 bottom에서 좀 깔짝 해주는 게 좋겠죠.
내가 꽉 잡아 밀어주지.
음,
아, 그래. 잘 가라고. 오, 하나에 하나 다. 왜? 잠깐 눈 좀 보자.
좋아요. 제가 앞에서 버티고 뒤에서 크로미가 딜하고.
올라와.
좋아, 좋아.
학살의 시작. 오호호호, 나도 그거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아이, 요새가 사라졌잖아. 젠장. 이제 갈 시간이 됐어. 어,
그죠? 오버클록 딜도 아마 쏠쏠하게 들어가지 않았나?
내가 알아서 할게.
자, 이제 합류해볼까? <laughs> 게임 시작하고 십오 분. 슬슬 합류할 때가 됐다.
요새를 파괴했다고.
너의 대족장 옆에서 함께 싸워라.
함께 싸워라.
너무 재촉하지 말라고.
탑라인이 조금 불안하긴 한데 이거 지금 잡아 먹으려 그러는 거거든요, 저희.
시간이 됐어. 어이, 머리 혼자는 거 잊지 마. 뭐 어때?
머리통을 부셔버려.
아, 나 안 넘겨줘도 되는데. 집 안 가세요?
사원 안에 태양의 빛이 점점 커진다.
아, 까비.
곧 사원들이 나의 영광 속에 찬란하게 빛나리라.
탑의 사원.
너무 재촉하지 말라고. 갈 시간이 됐어.
깔끔하고.
좋아, 나의 마법이 사원을 휘감는다. 수호병들아, 이 필멸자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라.
아, 운영 너무 좋아요.
상대도 안 되지.
가즈로가 단단해진 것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 사 레벨이랑, 아, 그죠. 사 레벨이랑 이십이랑 연계가 꽤 좋아서 이 보호막으로 계속 버틸 수 있어요. 포탑 계속 소환하면서 보호막 계속 받고 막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갑니다.
한번 주세요. 안 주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내가 갖고 올라 그랬는데 가로씨가 갖고 오는 게 훨씬 낫겠다.
꽉 잡아. 요새를 파괴했다고.
난 후퇴해야겠어.
아이, 니들 너희 먹어. 아이, 너희 먹어, 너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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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너희들 내 사원 힘을 충분히 훔쳤다.
아야. 건강이네.
이제 너희들의 전장으로 돌아가거라, 영웅들아.
문제 없어.
그러니까 이거 솔직히 가만히 있기만 해도 돼요. 그러니까 숨만 쉬어도 알아서 밀어줘요, 라인.
날려버려.
저 영웅을 해치우자.
이거 지는 그림은 대패하는 거밖에 없어요. 한타에서 대패해서 한 방에 핵 밀리는 거. 그거 아니면 질 일 없거든요. 왜냐면은 지금 여기 신단이 두 개가 나온단 말이에요.
문제 없어.
두 개 나와서 그냥 와리가리 하다 보면 이겨요. 신단 나올 때까지 버티면 된다는 소리죠. 나가지 마 그냥. 아니요, 이거, 이거 당해보신 분들은 알 텐데 이거 답 없습니다. 그래서 상대가 저쪽에 계속
시간이 됐어.
좀 위쪽에 그거 진치면서 자리 잡고 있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좀 좋은 포지션에서 싸울 수 있게.
문제 없어.
예, 이제 나오죠.
이거는 금이라고 친구. 넌 둘 다 없겠지만. 응? 어, 그렇지.
여기 다 있죠?
그래, 뭐 어쨌거나.
그냥 밟고, 밟고 있어야겠다.
얘는 이렇게 쓰라고 만든 거야.
지지. 못 막아요, 이거. 답 없습니다, 상대 입장에서. 지지.
승리!
팀원들이 요구하는 거는 좀 더 빡빡하게 좀 해달라고 원했는데 저는 좀 솔랭 스타일로 했죠. 죽으면 안 된다는 생각으로. 원래 제가 죽어도 계속 top 밟고 있는 게 맞아요.